우리 함께 말씀 볼까요? 역대하 31장 말씀 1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역대하 31장 1절입니다. 네, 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각각 자기들의 본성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하면서 말씀을 시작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복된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축원합니다. 오늘 역대하 31장 말씀은요, 굉장히 중요한 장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장인데 우리가 그 이유를 잘 봐야 돼요. 우리가 이스라엘 왕들이라든가 유다의 왕들을 좀 보고 있습니다만 종교 개혁이라는 것을 했던 왕이 제법 있습니다. 신앙적인 개혁을 추구했던 왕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저희 백성들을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했던 왕들이 있고요. 백성들로 하여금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될 것이 아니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예배드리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던 왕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오늘도 별반 차이 없는 히스기야의 개혁이라는 제목으로 31장을 보게 되거든요. 근데 1절 말씀 보면은요, 하나의 차이점이 좀 있어요. 우리가 별거 아닌 그 개혁을 했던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 같은데 1절 말씀을 어디가 좀 뭔가 다를까? 그동안의 역대의 왕들과 무엇이 다를까? 한번 잘 보셔야 됩니다. 1절 말씀은 시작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모든 일이 끝나매, 이 모든 일이 끝났습니다. 뭐가 끝났냐면 그 앞에 유월절이라는 성대한 절기를 하나님께 예배를 통해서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드렸습니다. 유월절 어떤 의미냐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어 주셨던, 출애굽을 도와주셨던, 출애굽을 이끄셨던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으로 예배를 잘 드렸단 말이죠. 잘 끝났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서 히스기야를 중심으로 이 유월절의 예배를 온전히 잘 드렸어요. 여기까지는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거룩한 절기를 잘 지켰다라는 것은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그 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모든 일이 끝나매 거기에 있는 이스라엘 무리가 나가서, 이스라엘 온 무리가 나가서 무엇을 했냐? 나가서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주상들을 깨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찍고 여러 우상들을 다 없앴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까지 많은 왕들이 산당을 없애고 우상을 깨부수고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하고 하나님에 반하는 것들을 정리하자라는 차원으로 왕이 이끌어서 모든 것을 하려고 했습니다만 1절 말씀에 오늘 잘 보면은요, 이 모든 일들을 누가 주체가 돼서 하냐면 왕이 주체가 돼서 이끌질 않아요. 왕들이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라고 굉장히 노력을 하지만 그동안에는 백성들은 따라오지 않았어요. 그동안에 백성들은 왕이 하면은 그냥 왕이 하나보다 하고 넘어갔습니다. 근데 1절이 중요한 이유는 이 모든 일들을 히스기야가 주체가 돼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스스로 일어나서 야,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큰일 난다. 왕이 막 이끌려고 하는데 야, 우리 이렇게 하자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백성들이 먼저 일어나서 이 모든 일들을 주체적으로 자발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굉장히 큰 차이점입니다. 그동안의 백성들은 그랬습니다. 왕이 이렇게 하자라고 이야기하면 생각을 했어요. 그래, 하나님 좋지. 근데 바알도 좋잖아. 아세라도 좋잖아. 돈도 좋고 명예도 좋고 권세도 좋고 다 좋잖아. 좋은 게 좋은 거지. 우리가 그것들도 따르고 이것도 따르면 얼마나 좋아 라고 하면서 왕의 생각과 조금 반대되는 의견들이 있었단 말이죠. 왕 혼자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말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백성들은 왕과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때가 많이 있었어요. 이 변화가 히스기야 왕이라서 이런 일이 발생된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합니다. 유월절 예배를 온전히 드리고 나니까 하나님 앞에 1대1로 하나님 예배를 드립니다라고 그 감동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만져주시니까 이 백성들이 스스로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신앙과 개혁, 이게 우리가 제목은 히스기야의 개혁이지만 히스기야를 필두로 앞으로 나간 건 맞지만 백성들이 스스로 이 모든 일을 이루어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1절 한 절 말씀만 봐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지요. 우리가 신앙의 개혁과 변화, 우리가 늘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또는 성령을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고백하잖아요. 왕이 하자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선지자들이 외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세력이 해보자, 이게 좋다더라, 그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회복이 되면은요, 예배가 회복이 되면은요, 우상을 버리는 일은 자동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 인생의 중심이 하나님이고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이라는 그 고백을 내 마음속에서 끌어올려서 하나님께 고백을 하면은요, 내 마음의 변화가 자동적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지요. 고민할 이유도 없습니다. 갈등할 이유도 없습니다. 근데 반대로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게 되면은요, 너무나도 복잡해지는 거예요. 너무나도.
그래서 오늘 역대하 31장 1절 말씀이 매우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순간에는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인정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니까요, 다른 어떤 문제도 아무 문제도 아닙니다. 주상, 우상, 아세라, 산당 다 찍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동안에 자기들이 신성시했던 모든 것들이 다 쓰레기처럼 여겨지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은 그렇게 했던 거죠. 가끔 개그 프로그램이라든가 어떤 다른 어떤 TV라든가 그런 매체에서 이렇게 한 것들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나와서 그렇게 말합니다. 공자시여, 맹자시여, 마호메트시여, 부처시여 다 나와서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막 모든 신들을 다 찾는 그런 모습들을 어떤 개그 프로그램 같은 데서 본 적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그동안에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바로왕이시여, 누구시여 다 와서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여호와 하나님이었던 거죠. 잘못된 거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 순간만큼은 히스기야를 중심으로 어떤 일을 이루어냈냐면 다른 모든 잡신들은 다 버리고 부수고 없애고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마음으로 모아졌다라는 거죠. 우리는 참 이 모습 보면 웃기죠. 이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가? 이게 뭐가 어려운 일인가? 여호와 하나님만 찾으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가? 그게 그렇게 어려웠나 봐요. 이 모든 일들을 히스기야 왕이 했다? 아닙니다. 백성들이 스스로 없앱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니까 이때부터 자기 마음속에 있던 욕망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다 내려놔요. 바로 이 유다 백성들을 보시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라고, 하나님 좀 이기적이잖아요. 가끔 그럴 때 보면 왜 나만 사랑하라고 하시나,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하시나, 왜 그럴까? 우리는 주변을 둘러보면 그래요. 아유, 돈도 좋고 명예도 좋고 권세도 좋고 사람도 좋고 다 좋잖아요. 그 중에 하나님만 섬기면, 그 중에 하나인 하나님만 섬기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 왜 그렇게 말씀하실까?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을 섬기니까, 세상에 있는 우상들을 섬기니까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은 무너지고 변화되고 없어지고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때요? 절대로 변하지 않으신다. 변하지 않으세요. 변하지 않는 하나님만 섬기면은요, 모든 것이 해결이 될 텐데 변하는 것을 섬기니까, 이것을 섬기다 보니까 이게 무너져요. 그럼 나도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만 섬기게 되면 모든 것이 정상화 될 텐데, 이것을 유월절을 기렸던 출애굽 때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 때부터 알려주셨던 그 규칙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출애굽 때 알려주셨던 계명이 있어요. 그 계명, 10계명이라고 하는 10가지 계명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계명이 다 중요해요. 10가지 계명이 다 중요한데 어떤 계명이 제일 중요한지 아세요? 1번부터 10번까지 중에 어떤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으세요? 뒤도 보지 않고 딱 하나입니다. 1번 계명이에요. 1번 계명. 1계명이요. 나머지 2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요. 1번 계명을 부연 설명하는 겁니다. 1번 계명이 뭐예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이거 하나거든요. 이거 하나만 지키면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 규칙이거든요. 그래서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셨어요. 1계명 하나만 잘 지켜라. 딱 하나만. 그거 하나만 지켜라. 내가 변하지 않을 테니까 너는 나만 믿고 따라오면 된다라는 것을 알려주셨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계명을 들었지만, 친히 들었지만 그 계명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것이 지금까지 왔던 모든 문제예요. 근데 31장에 와서야 이제 깨달은 거죠. 아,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우리가 그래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알고 모든 것을 이제 없애기 시작했던 거죠. 다른 신 믿지 말아라. 다른 것들은 변하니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믿으면은요, 상처를 받을 일이 없습니다. 아파할 일도 없습니다. 두려워할 일도 없습니다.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변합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여호와 하나님만 믿어라. 그러면 된다. 이 말씀이 사실 제게는 굉장히 큰 도전입니다. 어제 31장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주님, 이 말씀이 굉장히 의미 있는 말씀인데 저한테는 도전이 되는 말씀이네요 라고 묵상을 하게 됐습니다. 왜 도전이 되는 말씀이냐면요, 제가 백날 목사님들이요, 백날 좋은 설교를 하고 성경 공부하고 말씀을 전해도요, 이것들을 성도님들이 마음속에서 스스로 이걸 깨달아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믿겠다고 고백하지 않으면 백날 좋은 말씀을 전해도 아무 의미 없는 말씀이 되겠더라고요. 아무리 달디단 꿀송이 같은 말씀들을 성도들 간에 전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믿어야 돼라고 권면을 하시잖아요. 이렇게 말씀을 전하든 아무리 전한다고 할지라도 내 마음속에 이게 끌어나오지 않은 감동이 없으면은요, 그 말씀을 안 믿게 되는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믿어야 되는데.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 제가 말씀을 능히 잘 전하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전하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걸 스스로 깨달아야 되는데 이걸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건 네 할 바가 아니지. 그건 내가 하는 거지. 그건 내가 하는 거지. 그래요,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전해보겠습니다.
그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죠. 근데 한편으로는 말씀을 묵상하는데 오히려 이런 생각이 떠올라요. 야, 근데 너는 그 일계명대로 살아가고 있냐? 윤 목사야. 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마음에 깊은 어떤 회개와 반성이 좀 떠오르게 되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다른 신을 내게 두지 않겠습니다. 라는 마음의 감동과 울림이 깊은 감동으로 제게 오니까 깊은 회개가 또 저를 찾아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31장 1절 말씀만 우리에게 주시는 게 아닙니다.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그 말씀을 주시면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변화되는 백성들을 보게 되면서 하나님이 큰 은혜와 복도 주신다라는 말씀을 같이 주시더라고요. 우리가 좀 넘어가 볼까요? 쭉 넘어가서 제일 끝에 있는 20절과 21절 말씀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스스로 자발적으로 변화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죠. 이 자발적으로 변화되는 민족들 앞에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는지 20절과 21절 말씀을 허락해 주시더라고요. 자, 20절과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20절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서 예배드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되니까 그 모든 일에 형통하게 되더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그 시작점이 뭐라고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그거였어요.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누가 밀어서 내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믿었을 때에 내 깊은 감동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노력을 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길을 형통하게 만들어 주시더라. 오늘 이 말씀을 의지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발적인 믿음과 자발적인 기도와 자발적인 찬양, 그리고 자발적인 섬김과 자발적인 나눔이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의지해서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형통함을 마음껏 누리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그리고 4월 한 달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는 여전히 고민하고 여전히 갈등하고 여전히 근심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알게 되지요. 히스기야 왕의 유월절에 이 회복을 맛본 백성들은 그 예배의 모든 과정을 마치면서 스스로 하나님을 선택하고 스스로 우상을 찢어버리고 스스로 산당을 없애고 스스로 하나님께 나와서 다시 한번 예배하며 인생의 참 기쁨을 누리게 되고 찾게 됩니다. 진정한 개혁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주여, 우리 마음 가운데도 주님만을 찾는 아름다운 개혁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찾는 아름다운 예배자로 서게 해 주시옵소서. 더 이상 나뉘어지지 않고 다른 것들을 찾지 않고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찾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온전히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섬기는 우리 인생의 결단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이 말씀 의지해서 하나님만을, 변하지 않은 하나님만을 믿고 따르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 거룩한 하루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